엠피브이 팬들과 아빠들의 시선을 집중시킨 신차가 공개됐습니다. 아우디의 기술력을 총집합시킨 차세대 모델로 아우디만의 첨단 기술력과 날렵한 디자인, 압도적인 실내 공간까지 이야기가 가득한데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내연기관부터 이브이까지 각종 풀 체인지 모델들을 쏟아내는 중인 아우디는 올해를 포함한 향후 몇 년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그곳엔 이브이의 강세를 보이는 경쟁사, 그리고 중국 브랜드를 요격하기 위한 준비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히 얼마 전 공개된 볼보 이엠구십을 포함한 이브이 미니밴 및 엠피브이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고, 이에 과거 공개됐던 어반 스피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 양산될 것이다 예고했던 이 큼지막한 콘셉트카가 공개된 지 시간은 조금 지났지만 당시엔 다소 막연해 보였던 세그먼트가 이제 세계적인 열풍이 돼가는지라 예정됐던 양산화가 가시화된 상황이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이 어반 스피어는 역대 아우디 중 가장 큰 크기이며 가칭 아우디 에이나인으로 개발 중인 플래그십 그랜드 스피어와 함께 공개됐었는데요. 전장 오 점 오 미터, 휠베이스 삼 점 사 미터, 높이 일 점 팔 미터에 달하는 덩치이며 A6 이트론, 큐식스 이트론, 마칸 이브이에 적용된 신형 피피이 플랫폼이 탑재됐죠. 차량 전면부엔 분리형 헤드램프가 채택됐으며 라이트 캔버스라 칭하는 삼 차원 디지털 픽셀이 눈에 띕니다. 아우디 특유의 싱글 프레임 그릴 속에서 다른 차와 보행자에게 메시지를 전하거나 충전 상태, 방향 지시 등의 그래픽을 생성해낼 수 있는데요. 중국 지커 공공칠의 헤드램프에서 손글씨를 띄우는 기술을 보여줬고, 최근 씨이에스에서 엘지 이노텍이 더 넓은 영역과 구체적인 구성을 공개했듯 양산화 중인 이런 소통 기능은 자율주행 시대가 다가오면서 가장 중요해질 기술 중 하나이죠. 당장은 헤드램프에 국한된 픽셀 기술의 면적과 역할이 그릴부까지 확대된다는 미래를 엿볼 수 있네요. 측면은 매끈하게 디자인됐으며 A-필러가 전진한 캡 포워드 디자인이 실내 공간감을 챙깁니다. 삼 점 사 미터에 달하는 무지막한 휠베이스도 밸런스를 잡아주죠. roofline은 뒤로 갈수록 낮아져 날렵한데 전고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에 이르는 대형차이기에 머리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B-pillar 없이 양쪽으로 열리는 코치도어도 눈에 띄는데 콘셉트카에선 잘 사용하는 방식이긴 하지만 지커 믹스와 같은 양산품에서 이미 실현된 바 있으며 제네시스 지브이구십 롱 휠베이스도 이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네요. 캐릭터 라인 없는 부드러운 바디와 기계적인 이십사 인치 휠이 대비되는 멋을 주며 후면 역시 라이트 캔버스가 자유로운 그래픽을 만들어주고 하단엔 머플러 대신 거대한 디퓨저가 배치됐는데 내연기관 모델에선 머플러가 노출될 것으로 점쳐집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콘셉트에서 실내는 사 인승이지만 양산품에선 더 많은 인원을 태울 수 있을 텐데요. 우레탄이나 플라스틱을 남발하는 대부분의 차와 달리 진짜 집에서 쓸 법한 소재들이 보입니다. 대나무 가공 소재와 벨벳, 가죽 등이 잘 어우러졌죠. 이 넉넉한 실내에선 라운지와 오피스, 극장을 오가는 경험을 누릴 수 있는데요. 전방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고성능 프로젝터로 쏘는 방식이기에 필요할 때만 드러나며 탑승자 개개인의 프로필을 기억해 맞춤 서비스와 스케줄 제한, 문화생활 예약을 해줍니다. 실제로 양산될 에이아이 시스템이죠. 뒷좌석은 루시드 에어의 executive 시트처럼 큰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브이나인이 생각나는 swivel 기능까지 있어 효율적인 대화나 회의가 가능합니다. 각 시트 헤드레스트에는 스피커가 탑재돼 개개인의 사운드 영역을 만들어주며 도어 패널엔 양산이 확정된 엠엠아이 touchless 기능이 탑재됐습니다. 안구 추적과 제스처 컨트롤 등을 지원하는데 탑승자의 편의를 위해 최소한의 움직임을 만드는 기능이죠. 이 열의 지붕엔 대형 오엘이디 스크린이 달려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데 BMW 칠 시리즈에서도 유사한 시스템이 탑재된 바 있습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피피이 플랫폼을 사용했으며 앞서 언급했듯 A6 이트론, 큐식스 이트론, 마칸 이브이와 공유합니다. 다만 내연기관으로 제작될 시 하이브리드와 피에이치이브이를 주력으로 사용할 것으로 보이죠. 전방 휠은 파이브 link axle로, 후방은 multi-link axle로 설계됐으며 아우디의 최신 adaptive air suspension과 후륜 조향이 사용됐습니다. 이브이 버전의 모터는 앞뒤 dual 모터로 최대 출력 사백일 마력, 최대 토크 칠십 점 삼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며 백이십 킬로와트시 배터리는 팔백 볼트 충전을 통해 십 분 만에 삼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십오 분 만에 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죠. 주행거리는 빡빡한 한국 기준으로도 육백 킬로미터 수준이 나와줄 것 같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형제차 에이나인은 이천이십칠 년 양산이 준비 중인 만큼 어반스피어 역시 최소 이천이십칠 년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볼보 이엠구공이 약 일억 오천만 원 수준이기에 배터리 가격 하락을 고려하면 어반스피어 역시 비슷한 가격대를 점칩니다. 국내 판매 중인 렉서스 엘엠과 비슷한 가격대이며 역시 고품질의 의전용에 가까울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정도 구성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반응할지 의견을 남겨주세요.